안녕하세요. 행복한 백수입니다. 오늘 상담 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내용을 한번 좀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실투 이억대로 서울에 어디 아파트를 우리가 갈 수 있을까? 예. 거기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이제 전제는 어디 동쪽 골라야 된다. 서울을 이렇게 사분할을 했을 때 이렇게 동남이나 동북, 근데 동남은 좀 비싸죠. 그러니까 동남에 가능한 곳이나 동북 쪽으로 이런 식으로 이쪽에서 다니면 제일 좋을 것 같다. 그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우리가 이억대라고 하면 점 오억이라고 잡아볼게요. 얼마짜리 아파트를 살 수 있냐? 어, 만약에 생초가 된다라고 하면 된다. 팔, 구, 칠십이. 팔십 퍼센트 대출이 되잖아요. 그러면 구억이니까 구억에서 칠억 이천을 대출 받을 수 있는데 생초는 대출이 한도가 육억이란 말이에요. 육억. 그러면 육억밖에 못 받으면 어떻게? 삼억이 필요하잖아요. 그럼 취등록세까지 삼억 이상이 필요하니까 안 되잖아요. 구억짜리 못 사잖아. 그죠? 자, 다시 십억짜리를 매수하는데 십억짜리를 매수하는데 전세가 오억이 있어요. 그 뒤로 생초로 삼억을 받았어. 그럼 어떻게 이억이면 되죠? 이렇게 하면 이 점 오억이면 되죠. 네. 요렇게 날 수 있죠. 그럼 요게 뭐예요? 생초 대출. 생초가 된다라면 요런 게 가능하죠. 그래서 이 팔십 퍼센트 대출 뭐, 뭘 전제로 한다? 소득이 되는, 이제 소득이 돼서 대출을 갚을 수 있는 소득이 된다는 전제하에 제가 막 무조건 영끌 해라 이게 아니고, 예. 이거 말고도 사업자 대출이라든지 팔십 퍼센트 받을 방법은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거를 제가 유튜브에서 다 말씀드리긴 좀 뭐하고, 일단은 뭐예요? 충분히 이자를 갚을 만한 소득이 충분하신 분인데 모아놓은 자금 자체가 현재 이억대다 라고 하면 어떻게? 충분히 뭐 대출 일으켜가지고 좋은 데 사는 게 맞죠. 내가 살 수 있는 최대한 좋은 데. 자, 그럼 어떻게? 입주할 것 같으면 구억대가 넘어가면 좀 애매해지고 돈이 좀 부족해지고, 그러면 어떻게 이런 걸 받아요. 사업자 대출 같은 걸 받아야 되는 상황이고, 입주가 아니라 투자다. 투자다라고 하면 여기서 십억짜리도 무난하게 살 수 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두 개의 합이 팔십 퍼센트 안 넘어가면 되니까. 이 두 개의 합이 팔십 퍼센트 안 넘어가면 돼요. 요게 팔십 퍼센트까지 나온다는 거예요. 전세금하고 대출금하고 합쳤을 때. 전세금, 대출금 합쳐가지고 팔십 퍼센트까지 나온다는 거죠. 이렇게 더하기, 더하기로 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고르자는 거죠. 십억짜리 아파트 어딨냐? 어, 뭘로 볼까요? 호갱노노로 볼까요? 네, 호갱노노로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뭐 여기 지금 풍납현대인데 이 역세권이잖아요. 강동구청역. 아까 동쪽이니까 동남권이면 지금 여기 토지거래 허가 때문에 아무래도 매수자가 그렇게까지 나쁜 상황 아니죠. 예전에는 매도자 우위였는데 토지거래 허가 전까지만 해도. 근데 여기가 문제가 이십오 평형이 세대수가 너무 적어요. 역세권이다 보니까 장점은 뭐예요? 용적률이 높아도, 현재는 높아도 역세권 버프를 받아가지고 나중에 재건축이 가능해질 수 있는 그런 단지거든요. 그리고 뭐예요? 이게 너무 좋죠? 그 뭐지? 세대수도 칠백 세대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어떻게? 공원뷰 나오죠? 예, 올림픽 공원뷰 나오잖아요.
바로 옆으로 이제 한 정거장만 가면 몽촌토성, 한 정거장 더 가면 잠실, 이렇게 요런 위치이기 때문에 가격이 정말 좋은 가격인데 이십오 평을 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극동 이십오 평 없나? 있네. 아, 극동. 극동도 예, 괜찮겠네요. 극동, 극동, 그 다음에 풍납현대 요런 데도 괜찮고, 그 다음에 이쪽 오억에는 뭐 좋은 가격대가 맞는 아파트가 잘 안 보이죠. 예. 삼익파크 팔십이 년 용적률이 안 나오네. 길동 삼익파크 여기도 한번 볼만 하겠습니다. 학교가 이렇게 가면 되니까 또 삼익파크도 있네요. 예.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암사 쪽에 뭐 선사현대가 있겠지만 선사현대는 지금 리모델링 이슈 때문에 가격대가 조금 이십오 평 십억, 예. 이십사 평 십억. 만약에 여기 리모델링이 되면 다행인데 안 된다 그러면 용적률이 거의 사백 퍼센트거든요. 용적률 사백 퍼센트 아파트예요. 그래서 지금 리모델링 관련해서 기대가 한껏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격이 어, 이렇게 돼 있어요. 리모델링이 좀 반영돼 있어가지고 전고점까지 가 있어요. 이렇게 구축에 이렇게 재건축 가능성이 없는 그런 구축 단지 같은 경우는, 다른 지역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고점까지 와 있는 곳이 별로 없는데, 여기는 조금 전고점 근처까지 와 있다는 얘기 뭐냐면 리모델링에 대한 기대치가 반영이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리모델링이 안 돼 있을 때에 대한 상황도 좀 감안해 본다라고 하면, 좀 이따 제가 다른 단지도 말씀드릴 텐데, 우리 이제 지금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동쪽이긴 하지만 한 십억대만 계속 찾아볼게요. 저는 이제 기준이 항상 역세권 대단지를 우선적으로 봐요. 선사현대도 역세권 대단지이긴 하지만, 어, 뭐랄까, 이제 리모가 어떤 즉 진입 시점도 중요하잖아요. 리모델링 기대치로 인해서 가격이 얼마나 올라가 있다라고 하면 차라리 그런 호재가 반영이 안 돼 있는, 예를 들어서 이런 물건 같은 경우는 아까 풍납현대 같은 경우 누가 재건축 된다고 생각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구축 아파트 가격인 거지 어떤 리모델링이나 그거 기대감이 없는 거예요. 재건축 기대감이 없잖아요. 그런 걸 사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권유를 드린다는 거죠. 왜냐하면 장기로 보유한다라고 하면 그게 충분히 바닥에서 사서 위로 올라가서 먹을 만한 게 더 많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런 관점으로 지금 리모델링 하면 어디가 생각나죠? 서울시 시범으로 리모델링 진행하는 그 버티고개역에 있는 어디 있죠? 남산타운 아파트가 있잖아요. 남산타운 아파트도 보시면 이십육 평형이 있죠. 이십육 평형. 한번 볼까요? 요런 거는 이제 어떻게 해요? 새 끼고 생애 최초 받아가지고 사면 되죠. 그래서 리모델링이 잘 진행이 되다가 갑자기 이슈가 생겨가지고 많이 정체돼 있잖아요. 그리고 리모델링에 대한 추가 분담금 이슈도 계속 커지고 있고, 그런 부분이 이 남산타운의 전고점까지 오는 그 속도가 아직까지 다른 단지에 비해서 밀린다. 저 개인적으로는 선사현대가 십억이고 남산타운도 뭐 십억은 아니겠지만 뭐 십억 오천, 각 둘 다 십억 오천이다. 그러면 저는 당연히 여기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어, 용적률이 이백삼십일 퍼센트라 가지고 만약에 뭐 안에 안에 이제 리모델링이 안 된다 하더라도 저는 그거를 나쁘게 볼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장기적으로 보면 얘도 차라리 재건축해버리면 되는 그런 그 단지니까, 그런 관점에서 뭐 약수하이츠도 자금이 된다라고 하면 해볼만 하죠. 약수하이츠 한번 볼까요? 여기서 이십사 평형. 여기 이제 뒷동이 이쪽에 이게 좀 가격이 여기랑 여기랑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예. 한 이억은 날 거예요. 그, 그런 부분이 좀 부담스럽긴 하죠. 여기를 접근하기에는 좀 부담스럽고, 여기에는 또 중간에 팔아야 되는데 환금성에 대한 좀 걱정도 들고, 만약에 내가 재건축 될 때까지 들고 있으면 괜찮은데 여기는 이제 재건축 되려면 한참 남았을 거예요. 원래 리모델링으로 가야 되는데 재건축 이슈가 생겨가지고 바람이 불어가지고 그때 팔면 괜찮은데 그런 이슈가 없을 때 오로지 실거주 수요한테 팔아야 되는데 얘에 비해서 얘는 좀 너무 여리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고려를 해야 될 사항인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정리를, 중간 정리를 해보면, 아까 뭐 있었어요? 풍납현대. 자, 뭐고 극동도 있었죠. 그 옆에 무슨 극동이었지? 에, 모르겠습니다. 일단 삼 번 뭐예요? 선사현대는 뭐 약간 좀 물음표. 선사현대 할 것 같으면 남산타운도 잘 고려해보자. 예, 남산타운 옆에 있는 약수하이츠 또 뭐 그쪽 근처에 뭐가 있을까? 아니면 이제 하왕십리 쪽에 세대수 많진 않지만 무학한신 같은데 이런 데도 한번 볼까요? 예. 또 이 호선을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또 장점이죠. 으이씨야, 으이씨야. 어, 상왕십리역이네요. 예, 제가 아까 제가 상, 하왕십리라고 했던 것 같아요. 하왕십리 동은인데 하왕십리역은 없는데 상왕십리역에 있는 이 X자로 배치되어 있는 한신무학 아파트, 무학 한신이 아니라 한신무학이네. 자, 요런 데는 이제 실거주 하면서 살아도 되고, 뭐 여건이 되신다 그러면 전세 끼고 사셔도 되고, 그 다음에 뭐 미미삼 같은 경우는 어떻게 그냥 투자로 해놓고 하면 되죠. 실거주 가능하다면 저쪽에 강남에, 아, 거기 어디지? 단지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대치, 잠시만요. 또 대치 이 단지 십사 평. 이 실거주가 어려우니까 지금 많이 가격이 눌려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재건축 부담금을 내더라도 우리가 십억으로 접근할 수 있는 재건축 단지는 없다. 강남에 이렇게 전고점 회복이 안 된 곳이 있습니까? 이것도 굉장히 호재죠. 이게 자, 이제 뭐지, 토지거래 허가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거예요. 너무 작은 아파트는 들어가 살 수 있는 사람만 살 수가 있잖아. 지금 토지거래 허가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지금 뭐 기존의 소유주분들한테는 조금 더 이게 안타까운 일일 수 있지만 오히려 매수자한테 기회일 수가 있는 거죠. 이거를 십억 가지고 나중에 어떻게 돼요? 만약에 뭐 이십오 평, 서른세 평 반다라고 하면 다 평당 일억 넘을 곳이 있잖아요. 이런 세대수도 굉장히 좋고, 야, 이게 뭐 세대수도 많고 사업성, 대, 평균 대지분이 너무 작아가지고 이게 사업성이 없는데 개, 되겠냐. 근데 그게 아니죠. 아무튼 이쪽 그 역에서 가깝고 한 지역들에 대한 이제 인센티브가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시간이 문제지 얘가 안 될 수는 없다. 시간만 지나면 다 해결이 된다. 그래서 미리 지금 토허제 상황에서 진입해 놓는 게 어, 진짜 뭐 만에 하나 천에 하나 토허제가 풀린다라고 하면 굉장히 좋죠. 왜냐면 토허제 풀리면 투자로 접근할 수 있잖아요. 물론 그때도 이제 좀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 비과세를 받고자 하시는 분은 들어와 살아야 되니까 그런 게 좀 부담돼서 투자에 걸림돌이 될 수 있는데, 이게 이렇게 다 해결될 수 있는 문제는 뭐냐면 결국 재건축이 확정되고 진행만 돼버리면 뭐 아무 문제 없는 거죠. 뭐 실거주가 필요하다 그러면 리센츠 소형도 괜찮고 뭐 무난한 수익률이 나올 수 있으니까 조금 내가 신축 아파트 좀 큰데 살고 싶다, 신축으로 가고 싶다라고 하면 신축, 신축은 잘 모르겠어요. 저는 너무 구축반가 봐. 그래도 아무래도 가격이 좀 낮은 거에 대해서만 그 고려를 하다 보니까. 자, 그러면 뭐 요 정도 해가지고 각 단지별로 뭐는 장점이고 뭐는 단점이고 이런 것들을 말씀드렸으니까 혹시나 어, 이억대로 어딜 사야 되나 고민이 많으실 텐데, 소득이 많으신 분, 소득이 많아서 이자 감당이 되는 분, 이런 분들은 뭐 충분히 영끌 해가지고 사면 돼요. 뭐 영끌이 나쁜 게 아닙니다. 예, 어차피 월세도 비싸요. 월세 비싸고 차라리 월세 내느니 돈 조금 더 내가지고 이자 내는 게 낫습니다. 예, 월세는 계속 오름세고 이자는 어떻게 금리에 의해서 내려갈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요. 요런 국면에 있으니까 요것보다는 이걸 선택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모든 아파트 다 읊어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생각한 사례들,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이런 방법도 있어요. 십일 번 월세 살고 분양권 피 주고 산다. 그 다음에 월세 살고 재개발 초기 단계 산다. 이런 것도 굉장히 대안일 수 있죠. 아니면 모아타운, 면목, 투자금 이억이면 충분히 삽니다. 투자금 이억이면 충분히 사요. 요, 요런 것까지 한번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오늘 질문 주신 분께서 영상을 다시 한번 보고, 어, 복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또 다른 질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응원의 댓글도 감사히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